데이 쓰리. 수업, 자격증. 본격적인 수업이 시작되었다. 삼 급 항해사 면장 취득뿐만 아니라 전파전자 통신기능사, 지오씨 면허의 취득, 삼 급 통신사 면허시험 등등을 통과할 필요가 있다. 하나하나 언급한 것만으로 일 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달성해야 할 자격증의 수는 너무나도 많으며 이들 자격증은 실항사를 마치고 항해사가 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사항이다. 그런데 오월부터 시작해서 시월까지 진행될 승선 실습을 제외하면은 이월, 삼월, 사월 승선, 십일월, 십이월 단순 계산으로 오 개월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다. 시험 스케줄은 우리들의 사정 따위는 생각하지 않듯 코앞에 다가오고 하물며 우리가 육상에 없을 때 잡혀있는 경우가 허다하다. 당신이 한번 읽거나 들으면 모든 것을 기억하는 순간 기억 능력이 있는 천재가 아니라면은 가벼운 마음으로 공부하고 외워서 면장을 취득하겠다는 생각은 오만에 불과하다. 오션폴리텍을 들어오기 전에 미리 취득을 해놓던지 아니면은 들어와서 피 터지게 공부를 하자. 어떤 교수님이 정보를 잘 주는지, 어떤 교수님의 수업이 들을 만한지 알게 되는 며칠이 지나고 있다. 기본 교육이라면서 자신의 과거 이야기, 친구 이야기를 하는 교수님부터 정말로 도움이 되는 요점만 집어주고 항해 지식이 없는 우리들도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시는 교수님까지. 한 가지 공통점은 이들 교수님은 전부 병아리도 채 되지 않은 항해사의 알들에게 있어 인생의 선배이며 분야의 선배라는 것이다. 그렇다는 것은 교수님들의 말에는 어딘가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는 것이니 아무리 잡담같이 들리는 말도 의미가 없는 헛소리가 아니라는 마음가짐으로 수업을 듣자. 빠르게도 이월 말에 있는 전파전자 통신기능사 시험에 신청을 한 동기생들이 많다. 나를 포함하지만. 아직 아무것도 배우지 않은 사람들이 무슨 시험을 치겠냐고 처음에는 깜짝 놀라는 담당 교수님도 그래도 우선 칠 거면 합격하고 오라며 흔쾌히 외출 허가를 내주기로 하셨다. 물론 반장의 경우는 그 의견과 정보를 취합해야 한다는 또 다른 사이드 잡이 생겼지만 어떻겠는가. 이것은 당연한 일이고 내가 포함되어 있는 일이니만큼 더더욱 필요한 작업이다. 여기서 반장으로서 쓸만한 기술들이 몇 가지 있겠지. 엑셀, 구글 폼과 같이 다양한 사람들의 정보와 의견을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툴의 사용은 교수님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취합하고 정리해서 카톡과 같이 대화창에 난립해서 정보가 누락되는 것을 방지한다. 당신이 만약 반장이고 의견을 취합해야 하는 입장이라면 자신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이고 같은 반 동기들의 시간과 자신의 시간을 빼앗지 않는 형태로 일을 진행하자. 전파전자 통신기능사 시험은 월요일과 금요일에만 열리며 시험에 지원한다는 것은 곧 수업을 빠진다는 것이다. 수업을 빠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그래, 레포트를 써야 한다. 외출로 인해 또는 부득이한 경우 수업을 빠지게 되면 레포트를 작성한다.
레포트는 다음과 같이 작성한다. 한 시간 빠질 때마다 이 페이지씩 레포트를 써야 하며 범위는 해당 교육 시간의 범위를 대상으로 한다고 한다. 범위는 담당 교수님에게 문의를 해야 한다. 삼십 명 중 무려 열 명이 넘는 동기들이 빠르게도 전전통에 시험을 친다고 한다. 기껏해야 세 명 정도려니라고 생각했었는데 동기들의 열의는 하늘을 찌를 기세다. 이 기세가 오폴을 끝낼 때까지 계속되는 모습을 보고 싶다. 공부도 빠질 수 없지. 정보 취합이 빠르다면은 반장으로서의 일에 허덕이는 시간도 적어진다. 그렇다면 나의 개인 시간은 전부 공부 시간이다. 성인이 되고 술을 마시지 않은 지 며칠째 되어가는 지금 나의 정신은 어느 때보다 맑아진 상태이다. 공부하면은 머리에 술술 들어온다. 이러니 평소에 술을 덜 먹어야 할지도.